경기 외곽의 한 고급 골프장 클럽하우스 라운지에는 고요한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대리석 바닥에 반사되는 은은한 조명, 가죽 소파에서 풍겨나는 고급스러운 향기, 그리고 창밖으로 펼쳐진 완벽하게 관리된 잔디밭. 이곳은 분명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라운지 한쪽 구석 테이블에 한 여인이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한지훈, 서른여덟 살의 이 여성은 검은색 원피스에 심플한 목걸이 하나만을 착용한 채 조용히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특별해 보이지도 않는 그녀의 모습은 주변의 호화로운 분위기와 묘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 했습니다. 시계를 보니 오후 세 시. 아직 시간이 좀 남았나 봅니다. 지훈은 커피잔을 들어 올리면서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표정에는 어떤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지만 곧 다시 평온한 미소를 띠었습니다. 바로 그때 라운지 입구에서 요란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 명의 여성이 명품 가방을 들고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맨 앞에 선 여성은 김소연이었습니다. 빨간 립스틱이 인상적인 그녀는 루이비통 가방을 어깨에 메고 하이힐을 신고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최미정과 김선아가 따라왔습니다. 오늘 라운딩 정말 기대된다. 우리 남편이 예약해준 곳이라 그런지 서비스가 완전 다르더라고. 소연이 큰 소리로 말하자 미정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맞아. 역시 H그룹 계열사 임원이니까 이런 곳도 쉽게 예약되는 거겠지. 그들은 라운지를 둘러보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그러다가 구석에 혼자 앉아있는 지훈을 발견했습니다. 소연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어머, 저기 앉아있는 사람. 혹시 한지훈 아니야? 미정이 눈을 가늘게 뜨며 확인했습니다. 어? 정말 지훈이네. 어머, 얼마만이야. 세 사람은 지훈의 테이블로 다가갔습니다. 지훈은 그들을 보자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예의 바른 미소를 지으며 일어섰습니다. 어머, 소연아. 정말 오랜만이네. 어머머, 지훈아. 너 여기 왜 있어? 혹시 누구 따라온 거야? 소연의 말에는 이미 어떤 전제가 깔려 있었습니다. 지훈 같은 사람이 이런 곳에 혼자 올 리는 없다는 것이었죠. 미정이 지훈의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옷은 참 단정하게 입었네. 그런데 여기 회원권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 아, 나는 그냥 잠깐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야. 지훈의 조용한 대답에 소연이 피식 웃었습니다. 그래. 그럼 남편. 남편이 뭐 하는 분인데?
회사에 다녀. 어떤 회사? 그냥 회사에 다녀. 지윤의 애매한 대답에 세 사람은 서로 의미심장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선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너는 지금 뭐 해? 일은 하고 있어. 집에서 살림하고 있어. 아, 전업주부구나. 미정의 말에는 묘한 동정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니, 동정심이라기보다는 우월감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은 지윤이 여전히 예전 그 가난했던 소녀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변한 건 없고 그저 누군가와 결혼해서 전업주부가 된 평범한 여성이라고 말입니다. 지윤은 그들의 시선을 받으며 마음속으로 오래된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스무 해 전 서울 변두리 반지하 원룸에서의 생활이었습니다. 습기가 차올라 곰팡이가 핀 벽, 겨울이면 결로 때문에 물이 뚝뚝 떨어지는 천장, 그리고 항상 어둡고 춥기만 했던 그 공간. 당시 열여섯 살이었던 지윤은 좁은 책상 앞에 앉아 촛불을 켜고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기가 끊겨서였죠. 어머니는 새벽 다섯 시에 나가서 밤 열 시에 들어오는 청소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지윤은 혼자서 라면을 끓여 먹고 혼자서 빨래를 하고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했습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시락을 싸올 형편이 안 되어서 점심시간마다 도서관에 숨어 있었죠. 친구들이 맛있는 반찬을 나누어 먹는 모습을 보면서 배가 고픈 것보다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지윤아, 너 점심 안 먹어? 김소연이 친구들과 함께 도서관으로 들어오면서 말했습니다. 그 시절 소연은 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였죠. 예쁘고 집안도 좋고 성격도 밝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관심은 진짜 친절함이라기보다는 호기심에 가까웠습니다. 배 안 고파. 어머, 그럼 안 되지. 우리 반찬 좀 줄까? 소연의 제안에 뒤에 있던 미정이 속삭였습니다. 야, 괜히 그러지 마. 자존심 상할 수도 있어. 맞아. 그냥 놔둬. 선아도 동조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지윤을 두고 다른 곳으로 가버렸습니다. 지윤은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순간의 절망감을 말입니다. 그런 시절이 지나고 성인이 된 지윤은 여러 회사를 전전하며 계약직으로 일했습니다. 정규직이 되기 위해 밤낮으로 일했지만 언제나 불안정한 고용 상태였습니다. 대학도 장학금과 학자금 대출로 간신히 졸업했고 이십 대 내내 빚을 갚느라 허리가 휘어질 정도였죠. 하지만 그 고생스러운 시절들이 지윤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겸손함을 배웠습니다.
가난이 나를 초라하게 만들 수는 있어도 내가 다른 사람을 초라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겠다. 이것이 지윤이 그 시절 스스로에게 다짐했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은 지금도 그녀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지금 라운지에서 동창들의 은근한 무시를 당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지윤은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얼마나 좁은 세상에서 살고 있는지 안타까워했습니다. 외모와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그들의 어리석음이 곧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라운지에 다시 돌아온 세 사람은 자신들의 테이블로 지윤을 데려갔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지윤을 자신들의 자랑거리를 늘어놓을 청중으로 삼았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소연이 가장 먼저 포문을 열었습니다. 지윤아, 너 우리 남편 뭐 하는지 알아? H그룹 계열사 상무야. 이번에 승진했어. 어머, 축하해. 지윤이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하자 미정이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남편도 H그룹 계열사 법무팀 과장이야. 요즘 워낙 바빠서 거의 매일 야근이더라고. 그래도 연봉은 괜찮지. 작년에 보너스만 이천만 원 받았어. 와, 정말 잘 됐네. 지윤의 덤덤한 반응에 선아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H그룹 알지? 국내 대기업 순위 열 번째 안에 드는 그 회사. 거기 계열사면 정말 안정적이야. 우리 남편은 거기 인사팀 차장인데 정년까지 보장되어 있어. 세 사람은 번갈아가며 자신들의 남편 자랑을 쏟아냈습니다. 회사 규모, 연봉, 복지, 승진 전망까지 세세하게 늘어놓았죠. 지윤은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때로는 그렇구나, 잘 됐네라고 맞장구를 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고개만 끄덕이며 들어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아들 이야기도 해야겠다. 미정이 갑자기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학교 학생회장에 당선됐어. 성적도 전교 십 등 아니고 영어 학원에서는 토익 팔백 점 넘겼다고 하더라고. 어머, 대단하다. 우리 딸도 만만치 않아. 피아노 콩쿠르에서 금상 받았고 수학 올림피아드 예선도 통과했어. 이런 애들은 나중에 에스케이아이 같은 좋은 대학 가서 대기업 들어가는 거지. 소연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었습니다. 자식 교육, 해외여행, 명품 쇼핑, 부동산 투자까지 화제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지윤아, 너는 아이 있어? 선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직 없어. 아, 그래. 그럼 계획은 있고. 글쎄, 아직은 잘 모르겠어. 지윤의 애매한 대답에 세 사람은 또다시 의미심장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아이를 못 가지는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이었죠. 아이 키우는 것도 돈이 많이 들긴 하지. 요즘 사교육비가 얼마나 비싼데. 미정이 마치 조언하는 듯한 톤으로 말했습니다. 맞아. 우리 아들 영어 학원비만 월 백만 원이야. 거기다 수학, 과학, 논술까지 하면 한 달에 삼백만 원은 나가더라고. 그렇구나. 지훈은 여전히 담담했습니다. 그들의 자랑과 과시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었죠. 오히려 그런 지훈의 모습이 세 사람에게는 더욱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저 애가 질투하거나 부러워하는 기색이 전혀 없네. 소연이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혹시 우리 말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미정도 의아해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 정도 자랑을 들으면 위축되거나 부러워하는 기색을 보일 텐데 지훈은 마치 다른 세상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초연했습니다. 지훈은 그들의 끝없는 자랑을 들으며 마음속으로 다른 기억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 그녀가 중소기업 계약직 사무보조로 일하던 시절의 일이었습니다. 그날도 야근이었습니다. 을지로에 있는 작은 건물 오 층, 형광등 불빛 아래에서 지훈은 혼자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아홉 시가 넘어 있었죠. 다른 직원들은 모두 퇴근했고 건물 전체가 조용했습니다. 이 서류들을 내일 아침 첫 번째 미팅에서 써야 하는데. 지훈은 중얼거리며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투자 유치를 위한 사업 계획서였는데 옷 하나 빠진 부분이 없는지 세심하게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건물 아래층에서 엘리베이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시간에 누가 올까 싶어 고개를 들었는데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훈이 서류를 들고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는 순간 아래층에서 올라오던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강도현이었죠. 어? 아직 일하세요? 도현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내일 미팅 자료 준비하느라요. 실례합니다. 지훈이 엘리베이터에 타려던 순간 발이 걸렸습니다. 그녀가 들고 있던 서류들이 바닥에 흩어졌죠. 어머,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도현이 재빨리 서류들을 주워 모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지훈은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도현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관심이 담겨 있었거든요. 야근 자주 하세요? 네, 요즘 프로젝트가 바빠서요. 힘드시겠어요. 이 시간까지 혼자 일하시다니. 그들의 대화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도현은 그 건물에 입주한 스타트업 투자 관련 일로 왔다가 지훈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두 사람은 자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도연이 그 건물의 투자 미팅 때문에 자주 왔고 지훈은 야근을 할 때마다 그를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인사만 나누었지만 점차 대화가 길어졌습니다. 오늘도 늦으시네요. 네, 그런데 선생님도 이 시간까지 일하시는 거 보면 많이 바쁘신 것 같아요. 투자 검토할 자료가 많아서요. 그런데 혹시 식사는 하셨어요? 도연의 질문에 지훈이 당황했습니다. 아, 네. 간단히 했어요. 사실 지훈은 편의점 김밥으로 때웠지만 굳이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럼 같이 늦은 저녁 드실래요? 이 근처에 괜찮은 식당 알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집에 가서 먹을게요. 혼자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시는데 제대로 된 식사 한번 하셔야죠. 도연의 진심 어린 권유에 지훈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을지로 골목에 있는 작은 일식집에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도연은 지훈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습니다. 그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훈은 오랫동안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그렇게 조용히 시작되었습니다. 도연이 누구인지, 어떤 집안 출신인지는 그때 지훈이 알 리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을 진심으로 대해주는 좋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죠. 몇 달 후 도연이 H그룹 회장가의 후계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지훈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신뢰가 쌓인 후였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고 나서 달라질까봐 걱정했어요. 도연이 솔직하게 고백했을 때 지훈이 대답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태어난 집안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로 결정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말에 도연은 지훈이야말로 자신이 평생 찾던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운지에서 동창들의 자랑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입구 쪽에서 정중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모님, 실례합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은 오십 대 남성이 지훈에게 다가왔습니다. 백 실장이었습니다. 그는 지훈 앞에서 정중하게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회장님께서 라운딩을 곧 마치신다고 연락 주셨습니다. 그 전에 오늘 일정 관련해서 몇 가지 보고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동창 세 명의 얼굴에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습니다. 사모님이라는 호칭이 귀에 들어왔기 때문이었죠. 네, 말씀하세요. 지훈이 조용히 답하자 백 실장은 태블릿을 꺼내들었습니다. 오늘 밤 하와이행 항공편은 예정대로 오후 아홉 시 이십오 분 출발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전용 라운지는 이미 세팅되어 있고 회장님 전용 차량은 출발 세 시간 전에 클럽하우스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백 실장은 태블릿 화면을 넘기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기내식 관련해서 대한항공 측에서 특별 주문 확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선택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블랙 트러플을 곁들인 한우 스테이크, 두 번째는 미슐랭 셰프가 조리한 French seafood platter, 세 번째는 채식 기반 파인 다이닝 코스입니다. 스테이크로 해주세요. 미디엄 레어로 부탁드리고 와인은 캘리포니아 샤르도네로 바꿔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리조트 도착 후 이틀간 머물 동안 해양 헬기 투어와 프라이빗 요트, 선셋 디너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사모님이 고르시라고 하셨습니다. 지윤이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요트 디너로 할게요. 도현 씨가 바다 위에서 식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즉시 예약 진행하겠습니다. 백 실장이 깊숙이 인사를 하고 물러나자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동창 세 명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방금까지 전업주부라고 여겼던 지윤이 사모님이라는 호칭으로 불리고 하와이 프라이빗 여행과 요트 디너를 논의하는 모습을 목격한 것입니다. 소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 지윤아. 방금 저분이 사모님이라고 했는데. 응. 지윤의 담담한 대답에 미정이 급하게 끼어들었습니다. 그럼 혹시 남편분이 어떤 회사에서 일하신다고 했지? H그룹이야. H그룹 어느 부서? 음. 경영진. 지윤의 애매한 답변에 선아가 더 구체적으로 물었습니다. 혹시 임원이신가요? 비슷해. 그 순간 세 사람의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H그룹의 경영진, 사모님이라는 호칭, 프라이빗 항공편, 전용 차량. 이 모든 것들이 가리키는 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그때 골프장 로비 쪽에서 전동 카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클럽하우스 직원들이 일제히 자세를 바로하며 입구를 바라보았습니다. 전동 카트에서 내린 남성은 골프복 차림이었지만 범상치 않은 아우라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강도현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얼굴, 그리고 자연스럽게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는 카리스마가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라며 인사하는 소리가 라운지까지 들려왔습니다. 동창 세 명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회장님? 소연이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H그룹 회장이라는 말인가요? 도연은 직원들의 인사를 받으며 라운지로 걸어왔습니다. 그의 시선은 지훈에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지훈을 발견한 도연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많이 기다렸어. 도연이 지훈에게 다가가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지훈이 그 손을 잡으며 일어섰습니다. 아니야, 나도 방금 왔어. 라운딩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바로 식사하러 갈까? 좋아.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대화를 지켜보던 동창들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지금까지 무시했던 지훈이 H그룹 회장의 부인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바로 그때 라운지 한쪽에서 익숙한 얼굴들이 나타났습니다. 동창들의 남편들이었습니다. 소연의 남편 박 실장, 미정의 남편 최 과장, 선아의 남편 김 차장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도연을 보자마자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급하게 다가와 깊숙이 인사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박상무, 최 과장, 김 차장. 여기서 뵙네요. 도연이 놀라며 인사를 받았습니다. 동창 모임으로 왔는데 우연히 회장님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박 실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지훈에게 향했을 때 그제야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혹시 사모님과 동창이신가요? 네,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지훈이 조용히 답했습니다. 그 순간 세 남편의 얼굴에서 피가 빠져나갔습니다. 자신들의 아내가 지금까지 누구를 무시하고 있었는지 깨달은 것입니다. 최 과장이 급하게 아내인 미정을 돌아보며 눈빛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뭘 한 거야? 라는 의미였죠. 미정도 남편의 절망적인 표정을 보고 뒤늦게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도연은 세 명의 부하 직원들의 당황한 모습을 보며 무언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캐묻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특히 우리 같은 대기업에서는 더욱 그렇죠. 그의 말에는 특별한 감정이 담겨있지 않았지만 새 남편들에게는 천둥 같은 경고로 들렸습니다. 백 실장이 다가와 도연의 귀에 작은 소리로 속삭였습니다. 회장님, 이분들 관련해서 최근 몇 건의 민원이 들어온 바 있습니다. 조직 내 갑질과 관련된 내용들이었습니다. 도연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래요? 자세한 건 나중에 보고받죠. 지윤은 조용히 도현의 팔짱을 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복수를 위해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럼 우리 먼저 가볼게요. 지윤이 동창들에게 인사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하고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에는 깊은 품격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 지윤아. 소연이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지윤은 이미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도현과 함께 라운지를 떠나는 그녀의 뒷모습에는 어떤 원망도 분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한 승리자의 여유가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H그룹 인사 발령이 났습니다. 박상무는 지방지사로 좌천 발령을 받았고 최 과장과 김 차장은 대기 발령 명단에 이름이 올랐습니다. 공식적인 징계 사유는 조직 내 부적절한 행동과 갑질이었습니다. 동창 모임 단체 채팅방은 그날 이후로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감히 지윤 이야기를 꺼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품격이란 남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가는 것임을 말입니다. 일주일 후 지윤과 도현은 집 근처 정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오후였습니다. 지윤의 손에는 편지 한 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누구한테서 온 편지야? 도현이 궁금해하며 물었습니다. 김선아라는 친구한테서. 아, 그 동창. 응. 지윤이 편지를 펼쳐 보였습니다. 편지에는 정성스러운 손글씨로 긴 사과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윤아, 정말 미안해. 그땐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부러웠나 봐. 내가 항상 조용하고 의연한 모습이 부러웠는데 그걸 인정하기 싫어서 무시하려고 했던 것 같아. 이제야 깨달았어. 진짜 멋진 사람은 남을 깎아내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너처럼 말이야. 편지를 다 읽은 지윤이 조용히 웃었습니다. 답장할 거야? 도현이 물었습니다. 응, 할 생각이야. 뭐라고 쓸 건데? 고마웠다고. 덕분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더 확실해졌다고. 지윤은 편지를 조심스럽게 접어 서랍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제 어떤 원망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상처도 동창들의 무시도 모든 것이 그녀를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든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복수는 끝났어. 도연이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복수? 그런 거 한 적 없는데. 지윤이 천진난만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진실이 드러났을 뿐이야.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 도연이 지윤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왜? 끝까지 품격을 잃지 않았으니까. 지윤은 도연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나에게 다짐했던 말이 있어. 가난이 나를 초라하게 만들 수는 있어도 내가 다른 사람을 초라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그 다짐만큼은 평생 지키고 싶어. 두 사람은 그렇게 정원길을 따라 걸으며 행복한 미래를 그려보았습니다. 지윤의 조용한 미소 속에는 모든 것을 이겨낸 승리자의 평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진정한 복수는 상대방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임을 그녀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품격 있는 모습이야말로 그녀가 얻은 가장 값진 승리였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그리고 진정한 품격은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윤의 조용한 승리는 복수가 아닌 자신의 품격을 지킨 결과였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승리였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했던 아름다운 승리가 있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